It's not a game, it's a rage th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한 나롱입니다. 네, 오늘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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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취미 콘텐츠를 가지고 왔어요. 일단 이번 콘텐츠는 악세사리 만들기인데요. 사촌동생이랑 연락을 하다가 사촌동생이 동대문 부자재 시장에 같이 가달라고 했거든요. 비즈 반지나 팔찌 만드는 게 유행이길래 제가 유튜브를 찾아봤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할 수 없겠구나 싶어가지고 또 사촌동생한테 얘기를 하니까 써지컬 체인 팔찌 같은 거 만드는 거는 조금 더 쉬울 것 같다고 해가지고 저는 그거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대문 부자재 시장에 가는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는데 부자재 시장에 있는 상인분들이 영상을 찍는 거를 싫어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디자인 도용이나 그런 가격 같은 그런 정보를 이제 영상에 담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영상을 찍는 걸 포기를 하고 제가 1시쯤에 갔는데 5시가 돼서 나왔어요. 너무너무 종류가 많아가지고 자재들을 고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목표는 친구들이랑 같이 낄 우정 팔찌 만드는 거랑 또 회사 사람들 선물을 해주고자 열심히 자재들 찾아왔습니다. 일단 제가 산 것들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체인을 먼저 샀는데 여기는 제가 서지컬로 구매를 잘 했거든요. 근데 얘는 구매하고 보니까 서지컬이 아니더라고요. 서지컬이 이제 물에 닿거나 하면 녹슬지 않는 그런 재료인데 이거를 사고 나서 보니까 서지컬이 아니었어요. 얘네도 서지컬이랑 서지컬 아닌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펜던트들을 체인에 연결해줄 오링을 샀고요. 그리고 오링을 이제 연결할 때 쓸 오링 반지. 얘네는 이렇게 엄지에 끼우던가 이렇게 해가지고 오링을 벌려줄 때 쓰는 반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 펜던트랑 물론 체인도 고르는데 좀 약간 많은 고민을 했지만 이 제가 마음에 드는 펜던트들을 찾는 게 너무너무 오래 걸렸어요. 일단 이거는 이제 제가 친구들이랑 할 우정 팔찌에 있는 펜던트입니다.
이렇게 Be My Valentine이라고 적혀있는 하트 펜던트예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팀원분들 팔찌 만들어주려고 산 펜던트들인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제비뽑기로 정할 거예요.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하트 펜던트고요. 파란 나비 펜던트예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살짝 연보라빛이 도는 그런 하트 펜던트입니다. 그다음에 얘도 또 나비. 나비가 생각보다 처음에는 몰랐는데 계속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다음에 얘는 조개 안에 진주 들어가 있는 펜던트. 여기 보시면 하트가 중간중간에 끼어있는 달려있는 체인이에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팔찌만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작업하는데 많이 쓸 미니 롱 로즈, 이건 다이소에서 2,000원에 구매했어요. 이렇게 해서 총 30,000원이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은 체인을 손목 둘레에 맞게 이렇게 나누어 줍니다. 여기 있는 오링을 하나 집어서 오링 반지를 이렇게 틈을 벌려주시고요. 여기 끝에 체인 한쪽을 걸고 여기 있는 이 고리 한쪽을 걸어줍니다. 이렇게 두 개를 걸었으면 다시 오링 반지로 틈을 다시 조여줍니다. 최대한 이 오링 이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모아줘요. 그리고 또 하나 오링을 가지고 와서 다시 오링을 벌려줘요. 나머지 한쪽 체인 한쪽을 이렇게 걸어주시고 이 고리의 끝을 오링에 또 다시 걸어줍니다. 그리고 이 오링을 다시 조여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동그랗게 팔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간 부분에 있는 체인을 하나 잡아서 이렇게 놓고 또 다시 하나의 오링을 또 더 벌려줄게요. 또 다시 오링 반지에 이렇게 끼워서 오링을 벌려주고 그다음에 여기 또 체인의 중간 부분을 꽂아서 펜던트 하나를 또 이 오링에 같이 걸어줍니다. 벌린 오링을 다시 조여줍니다. 네, 이렇게 되면 팔찌 하나 완성! 그래서 이렇게 팔찌 하나를 완성을 했고요. 같은 방법으로 팔찌를 5개를 다 만들었습니다. 짜란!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친구들이랑 우정 팔찌도 다 만들었습니다. 참 쉽죠?